백내장 완전 정복 가이드. 뿌옇게 흐려지는 세상. 여러분, 지금 눈앞이 뿌옇게 보이시나요? 안경 닦아도 안 보여. 밤에 운전하면 불빛이 번져. 색깔이 예전 같지 않아. 이거 단순한 노안이 아니에요. 여러분의 눈 속 수정체가 지금 혼탁해지고 있어요. 마치 깨끗하던 유리창에 김이 서리듯이 투명하던 수정체가 뿌옇게 변하는 거죠. 그게 바로 백내장이에요. 오늘 백내장이 뭔지, 뭘 먹으면 예방되고 뭘 하면 악화되는지 사람처럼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일부 백내장의 증상, 세상이 흐려져요. 이런 증상 있으면 백내장을 의심하세요. 앞이 뿌옇게 안개 낀 것처럼. 아침에 일어나서 보는데 뭔가 흐릿해. 안경을 닦아도 똑같아. 백내장은요, 눈 속 수정체가 혼탁해지는 거예요. 수정체는 원래 투명한 렌즈거든요. 빛을 모아서 망막에 전달하는 역할을 하죠. 근데 이게 뿌옇게 변하면 빛이 제대로 안 들어와. 앞이 안 보여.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마치 깨끗한 창문에 김이 서린 것처럼 세상이 뿌옇게 보이는 거죠. 특히 아침에 더 심하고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나빠져요. 수정체가 나 점점 혼탁해지고 있어. 빛을 제대로 못 보내. 하면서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밤에 운전하면 불빛이 번져. 가로등 보면 빛이 퍼져 보이고 마주오는 차 헤드라이트가 너무 부셔. 이건 백내장의 대표적인 증상이에요. 혼탁해진 수정체가 빛을 산란시키거든요. 빛이 사방으로 퍼져. 제대로 초점을 못 맞춰. 이러면서요. 그래서 밤에 운전할 때가 특히 위험해요. 불빛이 번지고 눈부심이 심하고 거리 판단도 잘 안 되고요. 수정체가 빛 조절이 안 돼. 너무 위험해. 하면서 경고하는 거예요. 색깔이 예전 같지 않아. 왜 모든 게 누렇게 보이지? 색깔이 선명하지 않고. 백내장이 진행되면 수정체가 노랗게 변해요. 그러면 모든 색깔이 왜곡돼서 보이는 거죠. 파란색이 회색처럼 보여. 빨간색이 탁해 보여. 이렇게요. 마치 옛날 사진처럼 세상이 누렇고 탁하게 보이는 거예요. 수정체가 나 이제 색깔도 제대로 못 전달해. 하면서 무너지고 있는 거죠. 한쪽 눈으로 보면 물체가 두 개로, 한쪽 눈 감고 보면 글씨가 두 개로 보여. 뭐가 잘못된 거지? 이건 수정체가 불규칙하게 혼탁해져서 그래요. 빛이 여러 방향으로 굴절되면서 어, 하나인데 두 개로 보여. 이런 현상이 생기는 거죠. 복시라고 부르는데 백내장의 중요한 신호예요. 수정체가 나 이제 빛을 제대로 못 모아.
완전 엉망이야. 하면서 비명 지르는 거예요. 자주 안경 도수를 바꿔야 해. 작년에 맞춘 안경인데 벌써 안 맞아. 또 바꿔야 하나? 백내장이 진행되면 수정체의 굴절력이 계속 변해요. 그래서 몇 달 전에 맞춘 안경이 금방 안 맞게 되는 거죠. 특히 근시가 갑자기 심해지거나 노안이었는데 갑자기 가까운 게 잘 보이거나 이런 변화가 있으면 백내장을 의심해야 해요. 수정체가 나 계속 변하고 있어. 이제 통제가 안 돼. 하면서 신호 보내는 거예요. 밝은 곳에서 더 안 보여. 밖에 나가면 오히려 더 안 보여. 햇빛이 너무 부셔. 정상적인 눈은 밝은 곳에서 더 잘 보이잖아요. 근데 백내장이 있으면 정반대예요. 밝은 빛이 혼탁한 수정체를 통과하면서 산란되거든요. 그래서 햇빛이 부셔서 눈을 못 떠. 오히려 어두운 곳이 더 편해. 이렇게 되는 거죠. 수정체가 빛이 너무 많아. 처리를 못하겠어. 하면서 괴로워하는 거예요. 이 부 좋은 음식 vs 나쁜 음식. 백내장을 예방하는 음식들. 비타민 A 풍부한 식품 들어보셨죠? 당근, 고구마, 시금치, 케일. 이런 음식들이요, 비타민 A가 엄청 풍부해요. 비타민 A는 눈 건강의 기본이거든요. 망막을 보호하고 시력을 유지시켜주고 야맹증도 예방해줘요. 특히 수정체를 산화 손상으로부터 지켜줘요. 나한테 비타민 A만 있으면 산화 스트레스를 막을 수 있어. 이렇게요. 당근 한 개만 먹어도 하루 필요량이 다 채워져요. 고구마도 좋고 녹황색 채소도 좋고요. 수정체가 고마워. 비타민 A 덕분에 내가 보호받는 느낌이야. 하면서 좋아해요. 비타민 C는 항산화의 끝판왕. 오렌지, 키위, 브로콜리, 파프리카. 이런 음식들은 비타민 C가 가득해요. 비타민 C는요, 강력한 항산화제예요. 수정체를 공격하는 활성산소를 막아주거든요. 활성산소야 썩 꺼져. 우리 수정체 건드리지 마. 이러면서 방패 역할을 해주는 거죠. 연구 결과를 보면요, 비타민 C를 충분히 섭취한 사람은 백내장 위험이 삼십 퍼센트나 감소한대요. 하루에 오렌지 한두 개, 키위 하나 정도 먹으면 충분해요. 수정체가 비타민 C 있으니까 안심이야. 산화 걱정 없어. 하면서 안도해요. 비타민 E도 빼놓을 수 없죠. 아몬드, 해바라기씨, 시금치, 아보카도. 이런 음식들에 비타민 E가 풍부해요. 비타민 E도 항산화제인데 특히 지용성이라서 세포막을 보호해줘요. 수정체의 세포막이 손상되면 혼탁해지거든요.
근데 비타민 E가 내가 세포막 지킬게 하면서 보호해주는 거죠. 아몬드 한 줌이면 하루 필요량의 절반이 채워져요. 간단하죠? 수정체가 비타민 E 덕분에 세포가 튼튼해. 고마워 하면서 감사해해요. 루테인과 제아잔틴 들어보셨어요? 케일, 시금치, 브로콜리, 계란 노른자. 이런 음식들에 루테인이랑 제아잔틴이 들어있어요. 이 두 가지는 눈 전용 항산화제라고 보시면 돼요. 특히 수정체와 망막에 집중적으로 축적되거든요. 우리는 눈만 지킨다. 다른 곳은 관심 없어. 이렇게 눈만 집중 관리하는 거죠. 청색광도 걸러주고 산화 스트레스도 막아주고 수정체 투명도도 유지시켜줘요. 시금치나 케일 샐러드 자주 드시면 좋아요. 수정체가 루테인이랑 제아잔틴 있으니까 청색광도 안 무서워 하면서 든든해해요. 오메가삼 지방산도 중요해요. 연어, 고등어, 참치, 호두. 이런 음식들에 오메가삼가 풍부해요. 오메가삼는 염증을 줄여주고 눈의 혈액순환을 개선시켜줘요. 수정체에 영양분과 산소가 잘 공급되려면 혈액순환이 중요하거든요. 혈액순환 잘 되니까 수정체도 건강해. 영양분 잘 받아. 이렇게 되는 거죠. 일주일에 두세 번 등푸른 생선 드시면 충분해요. 수정체가 오메가삼 덕분에 영양 공급 완벽해. 너무 좋아 하면서 기뻐해요. 백내장을 악화시키는 음식들. 당분 많은 음식은 정말 위험해요. 사탕, 초콜릿, 케이크, 탄산음료. 이런 거 자주 드시나요? 당분이 많이 들어오면 혈당이 확 올라가요. 그러면 수정체가 당을 흡수하면서 부풀어 오르거든요. 어? 당이 너무 많아. 몸이 부풀어 올라. 이러면서 수정체가 변형되는 거죠. 그리고 당화산물이라는 게 생겨요. 이게 수정체 단백질을 손상시키면서 혼탁하게 만들어요. 특히 당뇨병 있으신 분들, 혈당 조절 안 하면 백내장 위험이 오 배나 높아진대요. 수정체가 당분 때문에 단백질이 망가져. 점점 뿌옇게 변해 하면서 비명 지르는 거예요. 단 음식 줄이세요. 과일로 단맛 채우시고요. 기름진 음식, 튀김 정말 조심하세요. 치킨, 돈가스, 감자튀김, 햄버거. 맛있죠? 근데 눈한테는 독이에요. 기름진 음식에는 포화지방이 가득해요. 이게 몸에 들어오면 활성산소를 엄청 만들어내거든요. 활성산소는 수정체를 공격해요. 수정체 단백질이야. 내가 너 산화시킬 거야. 이러면서요. 그러면 수정체가 활성산소 공격. 못 버티겠어. 혼탁해져. 하면서 무너지는 거죠. 게다가 혈관도 막아서 눈으로 가는 혈액순환도 방해해요.
튀김은 일주일에 한 번 이하로. 굽거나 찌는 요리로 바꾸세요. 가공식품도 피하세요. 라면, 소시지, 햄, 냉동식품. 이런 거 자주 드시나요? 가공식품에는 나트륨이랑 방부제, 인공 첨가물이 가득해요. 이런 게 몸에 쌓이면 염증을 일으키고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산화 스트레스를 증가시켜요. 수정체가 독소 때문에 염증 생겨 점점 손상돼 하면서 괴로워해요. 신선한 음식 위주로 드세요. 집에서 직접 만든 음식이 최고예요. 술도 문제예요. 술 한 잔 정도는 괜찮겠지? 아니에요. 술은 탈수를 일으켜요. 수분이 빠져나가면 수정체도 건조해지거든요. 그리고 알코올 분해 과정에서 활성산소가 엄청 많이 생겨요. 이게 수정체를 공격하면서 산화 손상, 단백질 변성, 혼탁 이렇게 되는 거죠. 특히 장기간 음주는 백내장 위험을 이 배 이상 높인대요. 술은 최소화하세요. 마시더라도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소량만요. 수정체가 알코올 때문에 너무 힘들어. 제발 좀 줄여줘 하면서 애원해요. 삼 부 좋은 행동 vs 나쁜 행동. 백내장을 예방하는 행동들. 자외선 차단이 제일 중요해요. 밖에 나갈 때 선글라스 꼭 쓰세요. 자외선은요, 수정체의 최대적이에요. 자외선에 장시간 노출되면 수정체 단백질이 손상되거든요. 자외선이 들어와 단백질이 변성돼 혼탁해져. 이렇게 되는 거죠. 특히 오전 십 시부터 오후 삼 시 사이가 가장 위험해요. 이때 자외선이 최고조거든요. 선글라스 고르실 때는 유브이 사백 차단 제품으로 고르세요. 자외선 A, B 다 막아줘 하는 거죠. 챙이 넓은 모자도 같이 쓰면 금상첨화예요. 수정체가 자외선 차단 고마워. 덕분에 안전해 하면서 감사해해요. 금연은 필수예요. 담배 피우시면 백내장 위험 삼 배 올라가요. 담배 연기에는 수천 가지 화학물질이 들어있어요. 이게 혈액을 타고 눈으로 가서 수정체를 공격하거든요. 활성산소를 엄청 만들어내고 혈액순환도 막고 항산화 비타민도 파괴해요. 수정체가 담배 연기 때문에 산화 스트레스 폭발. 못 버티겠어 하면서 무너지는 거죠. 특히 하루 한 갑 이상 피우는 분들은 백내장 위험이 삼 배나 높대요. 금연. 지금 당장 끊으세요. 눈 건강뿐만 아니라 온몸이 좋아져요. 수정체가 담배 끊어줘서 고마워. 이제 숨 쉴 수 있어 하면서 안도해요. 정기 검진 꼭 받으세요. 일 년에 한 번은 안과 검진. 백내장은 초기에는 증상이 거의 없어요. 서서히 진행되거든요. 그래서 정기 검진이 정말 중요해요. 아직 안 보이는데 뭐 하다가 나중에 발견하면 이미 늦은 거예요.
특히 오십 세 이상이면 일 년에 한 번, 당뇨나 고혈압 있으면 여섯 개월에 한 번 검진 받으세요. 안과 의사가 세극등 검사로 수정체 상태를 확인해줘요. 아, 여기 조금 혼탁해지기 시작했네요. 조심하세요. 이렇게 미리 알려주는 거죠. 수정체가 미리 발견하면 진행 늦출 수 있어. 검진 받아줘서 고마워 하면서 감사해해요. 눈 건강 운동도 해보세요. 눈 운동? 그런 게 있어요? 네, 있어요. 눈 주변 근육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개선시켜주는 운동이요. 예를 들면요, 눈을 감고 안구를 천천히 시계 방향으로 돌리고 반시계 방향으로도 돌리고, 먼 곳 보다가 가까운 곳 보고 가까운 곳 보다가 먼 곳 보고, 이런 식으로 초점 운동도 하고요. 하루에 오 분만 투자해도 눈 피로가 확 풀려요. 혈액순환도 좋아지고요. 수정체가 혈액순환 잘 돼서 영양분 잘 받아. 운동 고마워 하면서 좋아해요. 충분한 수면도 중요해요. 잠 잘 때 눈이 회복돼요. 우리가 자는 동안 눈도 쉬면서 회복해요. 손상된 세포를 복구하고 노폐물을 배출하고 항산화 시스템을 재정비하거든요. 근데 수면이 부족하면 회복할 시간이 없어. 계속 손상만 쌓여. 이렇게 되는 거죠. 하루 칠 시간에서 팔 시간은 꼭 주무세요. 특히 밤 십일 시 전에 주무시면 더 좋고요. 자기 전에 스마트폰 보는 거? 청색광이 수정체를 자극하니까 최소 일 시간 전에는 끄세요. 수정체가 충분히 쉬어서 회복 완료. 내일도 열심히 일할게 하면서 기뻐해요. 혈당 관리는 필수예요. 당뇨 있으면 백내장 위험 오 배. 혈당이 높으면 수정체가 당을 흡수해서 부풀어요. 그리고 당화산물이 생기면서 단백질이 손상되고요. 그래서 당뇨병 환자는 백내장이 훨씬 빨리 심하게 진행돼요. 혈당 관리하려면요, 탄수화물 조절하고 식후에 걷고 약 꾸준히 먹고 정기 검진 받아야 해요. 공복 혈당 백 이하, 식후 혈당 백사십 이하로 유지하세요. 수정체가 혈당 안정되니까 나도 편해. 고마워 하면서 안도해요. 백내장을 악화시키는 행동들. 흡연은 정말 최악이에요. 담배 한 대가 수정체를 공격해요. 담배를 피우면 혈액 속에 독소가 가득 차요. 이게 눈으로 가서 수정체를 공격하거든요. 활성산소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비타민씨는 파괴되고 혈액순환은 막히고 수정체가 담배 연기 때문에 산화.
염증, 손상, 완전 지옥이야 하면서 비명 지르는 거예요. 흡연자는 비흡연자보다 백내장 위험이 이 배에서 삼 배 높대요. 하루 한 갑 넘으면 삼 배 이상이고요. 금연, 당장 끊으세요. 눈만 아니라 온몸이 감사할 거예요. 자외선의 무방비 노출은 자살 행위. 선글라스 없이 밖에 나가시나요? 자외선은 수정체를 서서히 파괴해요. 단백질 변성 일으키고 산화 손상 입히고 투명도 떨어뜨리고, 특히 여름 한낮에 선글라스 없이 밖에 나가면 수정체가 자외선 공격, 방어 불가, 손상, 이렇게 되는 거죠. 등산할 때, 해변 갈 때, 스키 탈 때, 이럴 때가 특히 위험해요. 자외선 반사가 엄청나거든요. 과도한 스마트폰, 컴퓨터 사용. 하루 종일 모니터 보시나요? 청색광이 수정체를 투과해서 망막까지 가요. 이 과정에서 수정체도 손상받거든요. 특히 밤에 어두운 곳에서 스마트폰 보는 거 최악이에요. 동공이 크게 열려 있어서 청색광이 더 많이 들어와요. 청색광 공격, 산화 스트레스 증가. 이렇게 되는 거죠. 한 시간마다 십 분씩 쉬세요. 이십, 이십, 이십 규칙 아시죠? 이십 분마다 이십 초 동안 이십 피트 육 미터 먼 곳 보는 거요. 청색광 차단 안경도 도움되고 모니터 밝기도 적당히 조절하고요. 수정체가 청색광 너무 많아. 좀 쉬게 해줘 하면서 힘들어해요. 눈 비비는 습관은 절대 금지. 눈 가려울 때 비비시나요? 눈을 비비면 수정체의 물리적 압력이 가해져요. 이게 반복되면 수정체 모양이 변형될 수 있거든요. 게다가 손에 있는 세균이 눈으로 들어가서 염증도 생기고요. 압력 때문에 변형, 세균 때문에 염증. 너무 힘들어. 이렇게 수정체가 괴로워해요. 눈 가려우면 깨끗한 인공 눈물로 씻어내세요. 비비지 마시고요. 영양 불균형 식사는 독이에요. 항산화 비타민 부족하면 수정체가 산화 스트레스에 무방비로 노출돼요. 수정체가 영양소 부족, 방어 시스템 붕괴, 도와줘 하면서 애원해요. 한번 혼탁해진 수정체는 되돌릴 수 없습니다. 예방이 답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